안녕하세요. 브라운스톤 부사장 김경림입니다. 오늘의 컬러는 롯데케미칼에서 만든 스타론의 솔리드 컬러 울트라 마린입니다. 컬러만으로도 충분히 강렬한 인상을 줄 수 있는 스타론 울트라 마린에 대해 알아볼까요? 울트라 마린을 이용하면 창의적인 디자인 연출이 가능해 카페, 상업 공간 인테리어 등 다양한 곳에 활용되는 소재입니다. 스타론의 솔리드 컬러에는 울트라 마린을 포함해 다양한 컬러와 패턴이 있고 이음선이 없는 곡면 가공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또한 천연 대리석의 단점인 오염성과 가공성, 다양한 컬러 부족 등을 보완해 내부 조성이 균일하고 공극이 없는 무공질 인테리어 소재입니다. 스타론 솔리드 컬러는 가볍지만 강도가 높아 스크래치와 충격에 강하고 입체적이고 정밀한 표현이 가능한 프리미엄 인조 대리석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타론 솔리드 인기 컬러 살짝 알려드릴게요. Forest, Sunflower, Cool Mint, Piano Black, Oasis, Universe. 이 여섯 가지 컬러도 추천해드리는 컬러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